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와 함께하는 네, 지식인 답변 시간. 야, 네, 미적분 관련 문제입니다. 어... 네, 더 정확히 하면 미분이 되겠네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 이때 에프 이의 값을 구하시오. 네, 문제는 이렇게 되겠고요. 그럼 한번 안에 있는 조건들을 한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실수 x랑 y에 대하여 에프엑스 플러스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와이 더하기 사에프엑스 더하기 사에프와이 더하기 십이를 만족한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는 그 에프투는 영, 에프 영은 삼이다 라고 합니다. 네, 그렇고요. 어, 네, 지금 저는 질문자님께서 지식인에 뭐라고 써주셨는지 한번 더 읽어보고 있습니다. 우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지금 그 읽어보고 있는데 미분계수의 정의와 편미분으로 각각 풀이 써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네, 요새 지금 미적분 원, 아, 대학생이신가요? 제가 지금 헷갈려가지고. 지금 저는 처음에 이 교재 스타일을 봤을 때는 고등학교 문제인가 싶었는데 지금 편미분 말씀하시는 걸 보니 대학생 같기도 하네요. 네, 뭐 어쨌든 그렇고요. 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네, 저는 사실 그 편미분 얘기가 왜 나왔나 싶은 게 이 함수 자체가 에프엑스여서 이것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편미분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왜 편미분이라고 표현을 하셨는지 솔직히 좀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네, 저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 조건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러스 사에프엑스 더하기 사에프와이 더하기 십이가 있는데, 네, 어, 이걸 미분해보죠. <laughs> 어, 네. 질문자님께서 혹시 왜 미분을 하나요? 라고 물으시면, 네, 그냥 질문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laughs> 왠지 네, 미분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저는 그렇게 느낌이 들겠는데요. 네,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지금 저희는 x에 대해 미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y는 그냥 상수같이 처리가 되죠. 네, 그래서 f prime x 플러스 y가 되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 아, 이것 때문에 편미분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네요. 네. 어쨌든 이쪽 같은 경우에 일단은 그 dx분의 d가 분배가 돼서 그, 네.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렇게 되는데요. 그 여기서 그 저희가 방금 그 y는 상수라고 했죠. 그래서 fy 또한 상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밖으로 빼주실 수 있겠고, 네, 결국에는 그 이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네, f prime이 되겠죠. f prime x. 이쪽 같은 경우에도 사가 상수이기 때문에 사를 밖으로 빼주시면 남은 건 f prime x가 되겠고요. 이거는 상수를 x에 대해 미분했기 때문에 영이 되고요. 이것도 상수를 x에 대해 미분을 했기 때문에 영이 되겠네요. 그래서 저희는 네, 이것을 찾아냈습니다. 첫 번째 식으로부터요. 네. 그런데 여기에다가 지금 그 x는 영, y는 이를 대입할 수 있네요. 여기다가 x는 영, y는 이를 대입하게 되면 네, f prime, 아이고, f prime 이가 되겠고요. 그 x는 영이고 y는 이니까 이건 이, 영, 영. 근데 에프투가 지금 영이기 때문에 영 곱하기 f prime 영은 영이고요. f prime 영이 삼이기 때문에 삼 곱하기 사는 네, 십이가 되겠네요. 이로써 f prime 이는 십이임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laughs> 대학생분이 질문을 하셨는지 고등학생분이 질문을 하신 건지 네, 의견 창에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즐거운 하루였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